안녕하세요. 고재학의 경제버스 시작하겠습니다. 제가 오늘 잡은 주제는요, 비건 패션입니다. 비건 식당, 비건 식품, 비건 화장품 많이 들어보셨을 텐데요. 비건 패션 하면 사실 저도 좀 생소하거든요. 생소한데 제가 왜 오늘 이 주제를 잡았냐. 며칠 전에 제 눈에 하여튼 외신 기사 하나가 탁 꽂혔어요. 그게 뭐냐면은 빅토리아 시크릿이라고 하는 미국의 유명한 아주 여성 속옷 브랜드죠. 여기가 매년 아주 화려한 패션쇼를 열어왔었는데 6년 전에 중단을 했거든요. 그런데 그거를 올 가을부터 재개를 하겠다 이렇게 발표를 했는데, 왜 6년 전에 중단했냐? 보신 분들이 있을지 모르겠지만은 대개 삐쩍 마른 백인 여성들을 주로 모델로 내세우고 거의 빨가벗겨시피 하다가 해서 무대에 올리죠. 그래서 성상품화 논란, 다음에 인종차별 논란, 나오미 캠벨 같은 흑인 모델도 물론 여기 출신이고 이 빅토리아 시크릿 패션쇼를 통해서 세계적인 스타 모델이 됐지만은 주로 백인 모델이 휩쓰는 무대란 말이에요. 그래서 인종차별 논란도 심했고, 그리고 여성들의 어떤 미에 대한 의식이 바뀌는 거예요. 정말 뼈가 드러날 정도로 마른 체형에 그것이 미인의 기준인 것처럼 이 빅토리아 시크릿이 그렇게 잡아갔었는데, 아니 내가 좀 뚱뚱하면 어떠냐, 내가 부모님에게서 물려받은 내 몸을 나는 사랑한다 라는 여성들의 어떤 미에 대한 의식이 바뀌면서 이 빅토리아 시크릿 패션쇼가 열리면은 이게 전 세계적 화제가 됐거든요. 생방송으로 중계가 되고 1000만 명 이상이 시청을 하는 그런 정도로 인기가 있었는데, 이렇게 어떤 반대 여론이 형성되고 하면서 시청자가 300만 명 수준으로 급감을 했어요. 장사가 안 되는 거죠, 한마디로. 그러니까 6년 전에 접었는데 올 가을부터 다시 열겠다. 블랙핑크의 리사, 그리고 남아공 가수죠, 타일라, 이런 유명한 스타들을 모델로 special guest로 해가지고 다시 패션쇼를 열겠다. 제가 그 기사를 봤더니, 제가 지난번에 고재학의 경제버스 비만약을 다뤘잖아요. 삭센다와 위고비. 비만약이 지금 미국을 비롯한 전 세계에서 선풍적인 인기를 얻고 있고, 특히 미국에서는 없어서 못 팔 정도로 품귀 현상을 빚고 있다. 여성들이 다시 체중 감량에 관심을 보이고 옛날처럼 어떤 마른 체형을 선호하는 그런 또 트렌드가 형성이 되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빅토리아 시크릿이 다시 장사가 될 것 같다 해가지고 패션쇼를 올 가을에 다시 연다. 그런데 아주 재미있는 내용이 하나 있어요. 사진 한번 보실까요?
이게 2018년 11월, 6년 전에 마지막 뉴욕에서 열렸던 빅토리아 시크릿의 마지막 패션쇼예요. 여기 보면은 이 여성 모델, 백인 여성 모델이 날개를 달고 있죠. 이게 천사의 날개라고 부르는 건데 빅토리아 시크릿 패션쇼의 가장 이게 큰 특징이에요. 거의 모든 모델들이 이렇게 날개를 달고 나오는데 이 날개가 뭐냐? 바로 새의 깃털이에요. 타조나 꿩이나 뭐 칠면조, 공작, 뭐 닭. 패션쇼 한번 여는데 무려 새의 깃털이 62만 개가 들어간다는 거예요. 62만 개. 이 털을 뽑는 과정에서 수많은 새들이 고통을 당하고 죽어가는 거죠. 여기에 대한 어떤 비판 여론 때문에 앞으로는 동물의 깃털을 우리가 쓰지 않겠다. 빅토리아 시크릿 패션쇼에서는 이제 가짜 깃털, 인조 깃털을 쓰겠다라고 선언을 했어요. 그래서 과연 이 비건 패션이라는 게 지금 어느 정도 전 세계적으로 어느 정도 단계에 와 있나, 현 수준을 한번 보자 싶어서 제가 비건 패션을 이번에 주제로 한번 잡아봤습니다. 먼저 비건이라고 하는 개념을 정확히 이해하실 필요가 있을 것 같은데요. 비건이라고 하는 말은 이게 만들어진 단어예요. 옛날부터 있었던 게 아니고, 이 비건이라는 영어 단어를 만들어낸 데가 어디냐면은 영국의 비건 소사이어티라고 하는 세계에서 처음 만들어진 비건 단체인데, 여기서 비건을 어떻게 정의를 하느냐, 동물이나 동물 부산물을 사용하지 않는 사람을 지칭하는 말이 비건이에요. 그러니까 고기, 뭐 달걀, 우유, 뭐 유제품을 먹지 않는, 이건 이제 여러분들이 뭐 많이 알고 계시죠. 우리나라도 비건 레스토랑이 꽤 있거든요. 그래서 뭐 채식주의자, 뭐 비건 식품, 비건 레스토랑. 그런데 이 동물의 가죽이라든가 뭐 모피라든가 뭐 깃털이라든가 솜털이라든가 이걸로 만든 옷이나 가방을 쓰지 않는 사람. 다음에 동물을 원료로 한 화장품이나 동물을 대상으로 테스트한 화장품을 쓰지 않는 사람. 이런 사람들은 비건 화장품을 쓰죠. 다음에 돌고래 쇼같이 동물을 활용한 엔터테인먼트도 거부하는 사람. 이런 사람들을 통칭해가지고 비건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럼 이런 사람들은 어떤 철학, 어떤 가치관을 갖고 있냐. 동물도 사람이랑 똑같은 감정을 갖고 있다. 그리고 사람과 똑같은 고통을 느낀다. 우리가 동물의 가죽이나 털이나 깃털이나 뭐 모피를 채취하기 위해서 수많은 동물들이 고통스럽게 죽어가고 있다. 이런 동물 학대에 대해서 굉장히 엄격한 비판을 하는 그런 가치관을 갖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비건 문화가 이제 확산이 되다 보니까 특히 이제 유명 명품 브랜드들이 이 비건 대열에 이제 합류하기 시작했어요. 대표적인 사례를 들자면은 구찌나 아르마니 같은 세계적인 명품 브랜드가 자기네 그 제품 생산 라인에서 모피를 원단으로 하는 그런 제품 생산을 중단을 시켰어요. 그리고 영국 같은 나라는 이게 벌써 2000년, 24년 전이죠. 세계 최초로 모피 생산을 위한 가축 사육을 금지를 시켰어요. 법으로. 그리고 거기에 오스트리아나 뭐 체코나 덴마크, 노르웨이 같은 유럽의 여러 나라들이 가세를 했고, 다음에 발렌티노라고 하는 이태리 명품 브랜드 있죠. 거기는 이 알파카 울 사용을 금지하겠다, 이렇게 선언을 했어요. 이 발을 이렇게 묶어놓고 살아있는 상태에서 털, 울을 채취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알파카 울을 이용한 모직 원단을 이용해서 명품 브랜드들이 옷을 많이 만들고 있는데, 앞으로는 알파카 울을 사용하지 않겠다. 이게 페루의 알파카 농장에서 벌어지는 일들이 언론에 보도가 되면서 한번 논란이 된 적이 있었어요. 그러니까 발렌티노가 앞으로는 알파카 울을 사용하지 않겠다, 이렇게 이제 선언을 했고요.